안녕하십니까. 극진입니다 아, 저번에 말씀드린대로, 그 레지던트 이블 2, 이번에 신작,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신작이죠? 레지던트 이블, 그니까, 원적격 시리즈라고 할수 있는, 이런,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오리지널 시리즈? 어, 또 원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제대로 잘 살려서 나왔다는데, 아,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세븐도 굉장히 재밌겠어요. 세븐도 아 어, 뭐라 해야 되나? 레지던트 이블 나름 굴수이네요. 원부터 다 해본 사람인데, 세븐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신선한 충격을 줬죠. 어우, 이뭐 이렇게 무서워 이러면서. 그런데 그 레지던트 이블만의 그 느낌을 좀 살리긴 해도 원조격에 좀 어, 뭐라 해야 되나? 답답하게 총 쏘고 답답하게 맞추고 그 좀비들이 이렇게 몰려오고 그런 재미는 솔직히 별로 없었어요. 세븐에서. 좀비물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그 텍사스 전기톱 살인사건 그런 느낌이었어요. 거기서 내가 주인공이 된 기분? 근데 이번 시리즈는 레온이 정확하게 딱 등장하면서 세븐에서는 좀 주인공도 좀 애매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대로 등장을 했대요. 한번 음, 들뜬 마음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롬기 아, 그래프터 너무 깔끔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아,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네요. 레오네스 케네디, 그리고 플리어 레드필드인데, 레오네스 케네디가 우리가 흔히 아는 레지던티블 주인공이죠. 금발머리. 아 누구로 해야 되죠? 아, 고민되는데. 전 남자니까. 이걸 누르고 싶지만 일반으로 할게요. 이거는 PC 판이고요. 일단 제가 플스도 가지고 있지만 PC 판이 아무래도 구동 시키는 더편한것 같아서 그래픽이나 PC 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오 그래픽 <웃음> 대단하죠. <웃음> <웃음> 잠시 감상을 해볼까요? Look, just listen, all right. She got closer and I got a good look at her. You gotta see her eyes, her nose, her whole face. It looked like it was rotting. Yeah. She looked like a corpse. Like a walking corpse, man. <laughs> Sounds like my wife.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I haven't been able to sleep since that night. Alright, calm down, buddy. Calm down. Just hey, you gotta stay strong, okay? Don't give in to fear out there. Right? You right. If you freeze up around these things, you'll Oh, come on. It's just getting good. 이해하죠? 뭐지? 아, 시작이네요. 드디어 주인공인 레온 이스 캐네디 배경쓰토리에 얼추 읽어보니까 이때가 이제 얘가 첫 부인받은 뭐 신입 경찰이라고 하네요 신입같이 생겼네 일단 차는 디젤이고 소리가 나면 주인공은 일단 가야 돼. 근데 솔직히 나한테도 갈것 같아요. 궁금하잖아요. 어, 시작입니까? 벌써? 오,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컷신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동이 되네. 오, 그래픽은 일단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합격, 걷기, 오!

와... 이게 은근히 긴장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은근히 긴장이 돼요. 그래픽이 이게... 와... 이게 얼마나... 이게 뭐 장적의 발전 아닙니까? 이 정도면? 디테일... 와... 그림자 디테일하네 면 열때만이다, 지금. 오! You alright? 사람이 내가지고 Don't move. I'll be back for you. 가봅시다 한번. 가라앉아로 아, 이거 자꾸 소리로. 놀리 <laughs> 소리로. 놀래, 켜. 뭔 일이야? 아, 그 말을 왜 걸어가지고. 죽었다 한방 어어어 어어뭐뭐아뭐뭐뭐뭐 왜왜왜 뭐야뭐야뭐야뭐야뭐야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맞아. 뭐뭐뭐뭐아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죄죄한거뭐뭐뭐뭐 열쇠 어? 이거는 세븐 시스템하고 똑같네요? 인벤토리 좋은 거는 잘 가져왔네 어어 깜짝아 아이씨 뭐야 너 도대체 체가아이야 잠깐만 아이아 모르겠다 그냥 가자 야 안되겠다 자, 이쪽 뭐야 뭐야 어! 왜래 왜래? Don't shoot! Get down! o 클레어 같은데요? 여자 주인공 클레어. y o 야, a l 아 되게 어리네요. t h You can thank me later when we're safe. Holy shit. もう1つは。 I don't know. Hopefully, they'll have some answers at the police station. Wait, you're a cop? Yeah, Leon Kennedy. You are? Claire. Claire Redfield. Manio <laughs> Kalu. <laughs> Live around here? No. I'm looking for my brother. He's a cop too. 이렇게 친거 <laughs> Well, It's a good thing we found each other. I don't know what to expect anymore. 나쿤시티. 아, 이제 시작이네요. 우리 좀비의 성소, 나쿤시티. 이번에도 과연 그 세븐의 충격, 충격이라 해야 되나? 좀 신선함, 과연 느낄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것만 지금까지만 보면은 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리뷰 영상이나 뭐 평가 영상 이런 거 보진 않았는데, 순수 제가 해보고 느끼려고 아, 근데 지금 딱첫 장면까지는 아주 만족.

그래픽의 발전은 정말 대단하네요. 레지던티블 2리 마스터의 그거하고도 대단하다고 느꼈는데 이건 어. more like running. Oh yeah, tell that You got to back up. What the? shit Get out. Get out now. i 여자한테 물렸나보다. 와이러고 o 바로 시작이야 o on ahead! I'll m e e 잠시만 u at the d 기 o r Why are you going to 이 a r u s h i t h s o t o control! 경찰서 어디야? 기 경찰서 어디? 시 저기 어이다 근접 공격 없나요? 근접 공격. shit, it's everybody. They've all turned. 지금 아무 아무 생각 없이 가고 있는데, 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이쪽일 것 같다. 아 아니고 아니야. 아니. 가라는 대로 그냥 가. 약간 좀비들이 좀 새벽에 저기 준면 좀. 널빵하네요. 아, 뭔 얘기 했지롱. 아, 근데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아, 하나가 아니지만, 여러 개가 마음에 들지만, 아, 이 좀비들 생긴 거, 좀 다른 거는 마음에 드네 세븐에서 그게 굉장히 실망했는데, 어, 아, 이거는 굉장히 좋 그리고 이, 와 끝내주는 이거 효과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이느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 Hello. 좋은데? 이거 e has to 자 가자 가자. 아직 의욕이 넘쳐 지금. 데이비드 아니고 마빈도 아니지만 서 서주게. 물리지 마. 물리지 마. 오케오케 okay, okay. 저쪽 그쪽 오른쪽 그쪽 제가 원래 액박판을 먼저 했었는데 아 액박판 보다니 역시 PC판이 디럭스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막 올라가 흐뭐다 똑같은거 아닙니까 이거 아 열두발 열다섯 이런 에이 이걸로 바꾸자 이렇게 조합. 이 총알 두발 있는 거왜다 장전 못 하냐? 뭐가? 그리고 아이이 열고 다 좋기 이동 자, 요거 장전해 봐. 그렇지. 오, 총 괜찮네요. 이걸로 합시다. 이건 저장하는 거 있지? 아 역시. 오, 저 정도 빨라요. 역시 PC 판이 좋아요. 지도 같은 거 어디서 가냐? 나 아, 이건 지금 할수 있는 게 아니야. 제가 이 게임은 지금 첫첫 대차, 첫 그니까 아예 처음 하는 플레이지만. 이런 그 어드벤처 같은 게임에는 거의 도 같은 사람이라 대충 그냥 오브젝트 생긴 거만 봐도 감이 옵니다. 레온이 뛰는 데막 이렇게 약간 좀 헉헉거리면서 힘들어 하는데 멈추진 않네. 같은데 더기분인데 기분 탓인가 오, 은근 좋지, 꿀! 라고? 어이, 아, 나한테 그거에 다 놀래고 있어. 놀래만 되죠. 아, 내 네. 오랜 응. 공포, 여러가지 공포게임을 경험하면서 느낀 건데, 이제 슬슬 뭔가 나옵니다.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어두운 데서 뿜여봐. 스프레이 위에다 맺기려고. 오 뭐야? 아이 쫄면 안 되지. 아무도 안 무섭. 전혀 무섭잖아. 나이 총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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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야 예약 판총이래. 가만두지 않겠어. 나오기만 해봐. You got this. 그래 할수 있어. 여섯 발이나 했거든. 장색으로 칠해졌죠. 일로 가세요. 이러면서. 는, 여기인가? 이게 되게 어두우니까. 이게 더 무섭네요. 오늘 뭔가 미심쩍다. 자세가. 고마워. 15발? 오. 뭐, 데미지가 더센거같지는 않고, 그냥 단순 탄약만 늘어난 것 같으니까. 괜찮네요 그래도, 초반 밸런스 맞그렇불켜 자, 뒤져읍시다 아니, 뒤질 것도 없어 보이는데 그냥 나갑시다 왔네, 이쪽으로 한거네 난 언제든 놀랄 준비가 돼 있어. 오, 이건 뭐야? 아, 이거 지연했어. 진짜 지저스다 Open up. Hurry. Open up. Open t h s damn door. 왼쪽에서 들리고 있어. 기다려 봐. 아이 나고. I'll get you out. вот мне руку. Дай мне О, черт. Боже. О! Иисус 좋아요. 음. 경관의 노트. 어. 낙서를 하신 거야? 뭐야? 아, 아까 그, 광장에 있을 때. 비밀번호. 땡큐. 메인홀로 가네. 가자. 아이씨. 아 이게 소리가 오유 여기 시야 이거 진짜 소리가 아 나라 좋아 총알 갖고 총알 갖고 제일 잡는다고 돈이 나온 것도 아니고 오 뭐야 뭐야, 뭐야. 일단 튀시다 여기 아닌 여기 아닌가요 잠시만요 잠도 안나 돌아갈게요. 너희들 불빛에 올수 있어? 올수 있나 본데, 잠깐만. 여기 화내. 아니 좀비는 뱀파이어가 아니야. 오오오, 쉐다. 와, 생긴 거 봐. 내가 여기서 환상적인 무빙으로 너희들을 농락을 하면서 도망간다. 아아아아. 어, 두 마리. 아, 나 이렇게 죽는 거야? 살웠어두 마리가.. 아 어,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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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줄 알고 내가 이거 구해놨지 이쪽이 맞는 것 같아 빨리 칩시다 야잇 아 아니, 이거 아니야 아니 그래, 빨리 가 빨리 가 Oh yeah, yeah yeah yeah. Watch out! Well top hush in there You're safe for now <_> Thanks Marvin Branner Leon <-un> Kennedy There was another off strike I could Here. I'm sure you did what you could, Leon. Does anyone know what started this? Not a clue. But honestly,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this place will eat you alive if you aren't careful. Yeah, well, I was supposed to start last week, and I got a call to stay away. I wish I'd come here sooner. You're here now, Leon. That's all that matters. Okay, Lieutenant. I'm ready. Hopefully, you'll be able to find a way out of this station. That officer you met earlier, Elliot. He thought this secret passageway might do the trick. Mm. This is good news. We can get you to a hospital. No, no, I am not the priority here, Lieutenant. I'm not just going to leave you here. I'm giving you an order, rookie. You save yourself first. Yo, stop it. I'd come with you, but I just slow you down. Now, you'll need this. I can't take stop. it. Stop. And don't make my mistake. If you see one of those things, uniform or not, 아이고, you do not hesitate. You take it out, or you run. Got 예, i 접무기가생겼네 e s sir. <laughs> 근접 무기가 생겼네. 가리. 가리. 가이 가리. 가리. 가사용리법리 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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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가리. 가리. 좀긴긴단 말이에요. 이거를 좀만 조정을 좀 해야겠다. 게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게 뭔 차이야 이거. 난이 채를 잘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하자. <laughs> 죄송합니다. 뭔가 급격하게 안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저거만 좀 기자 유 한번 누르면 되네. 바보짓거리 하고 있어. 흘름 어야지 아까 이거지, 이거죠? 재적군게 <laughs>